다섯 번째, 복소수의 덧셈과 뺄셈. 자, 복소수들끼리 덧셈하고 뺄셈할 때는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덧셈이나 뺄셈을 하시고요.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덧셈과 뺄셈을 하시면 돼요. 일 플러스 사 아이 더하기 이 플러스 삼 아이를 하게 되면 실수 부분끼리 더해서 삼, 허수 부분끼리 더해서 칠 아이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뺄셈도 마찬가지예요. 오 플러스 사 아이에서 삼 플러스 이 아이를 뺄 때는 실수 부분끼리 빼서 이, 허수 부분끼리 빼면 또 이죠. 그래서 이 아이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안 어렵죠? 제트 원이 이렇게, 제트 투가 이렇게 이렇게 다 있을 때 제트 원 더하기 제트 투를 구해라. 그럼 얘 둘을 더하는 거죠. 실수 부분끼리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 허수 부분끼리 더하니까 이 아이 이렇게. 제트 투 빼기 제트 쓰리를 해라. 얘하고 얘죠. 실수 부분끼리 빼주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삼을 빼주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일에서 마이너스를 빼주니까 플러스 삼 아이 이렇게. 이십사 번 Z가 이 빼기 i일 때 Z바, 켤레복소수죠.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라. 그다음 Z와 Z바를 더하면 얘하고 얘를 더하는 건데 실수 부분끼리 더하니까 사가 되고 허수 부분은 어때요? 사라지죠. 자, 이렇게 켤레복소수하고 자기 자신을 더하면은 뭐가 사라진다? 허수 부분이 영이 되어서 사라진다는 거. 이거 자주 나오는 거니까 꼭 기억하고 있으면 좋아요.